비스흐라드 올라가는 길. 비스흐라드가 어딘지 모르는데. 공원, 그치? 산책길. 체코, 프라하. 아침 지금 한 9시 조금 넘었는데, 프라하의 아침 저기 멀리 프라하성이 보이고, 여긴 지금 좀 프라하 남쪽인데, 아, 한가롭네. 그래도 관광객이 올라오는데 왜?
네, 드보르작 묘가 여 안에 있다.
그걸 드보르작 묘가 있겠네. 찾아봐 한번. 숙제 드보르작 묘를 찾아라.
묘가.
동영상을 찍는 게 나아. 어쩌면 메모리 크기가 갖고. 야, 응? 이게 시야에 나오는 지금 이 입체감하고는 또 틀릴 기야 이게. 요트 정박장. 개나리도 피고 라일락도 피고 흰 산사나무 꽃도 피고 산책길이 끝내주는 꽃이 한참, 야, 이제 막 잎이 많이 나오고 꽃이 한참 막 피네. 이거는 왕겹 벚나무라 뭐라 이게. 왕겹 벚나무가 많고. 저벌 기자 저 기둥에다가 저 나무는 그 어떤 나무 기둥을 그죠? 자, 피다. 부드러지게 피다. 여기는 어린이 공원에서 나무로 만든 어린이 공원. 벤치에서 딱 좀 쉬었다가.
일싱하우스. 응?
이건 전부 이는 체코
체코. 체코 이게 뭔 비행장 이름도 모르겠다.
칠라?
하벨공항이래. 하벨공항이래. 무슨 뭐 공항이지? 비출라프 하벨공항이래. 프라하 공항. 아, 우리 탈 곳은 A9. A9 플랫폼. 아, 나도 나와야지. 나도 <laughs> 나와야 돼.
진짜 웃는 모습.
나도 오늘 못 나와야지.
30년 세기만 아프리카인들이 다 돼가.
나도. 시큼해가지고 이제. 또 형식을 갖춰서 제대로 주네. 잘 자시네. 어?
알겠어요.
체질이 세. 어? 비행기 체질이래. 바람이 상당히. 자, 카바. 아나돌루 카바. 아나돌루 성이란 뜻이지. 안개 끼가지고 막 흙개가 막 안 보인다 말아. 아, 나이스. 맞은편.
야, 안개가 막 샥 올라오네. 어? 안개가 막 흑해청에서, 야, 이 완전 냉기류세.
이것도 낚시하네.
이스타리, 스카다르. 스카다르 선착장. 여기도 낚시하는 사람 많더라고. 잡았나? 못 잡은 것 같은데. 낚싯대가. 멀리 던졌던 뭐 있어. 어? 멀리 던졌던가 봐. 잡혔나? 못 잡혔지? 안 잡혔지? 어? 못 잡았지, 그죠? 에이, 뭐, 떠난 놈은, 들어온 놈은 뭐, 난리세. 인상태나 한다, 인상태나.
Onu geçeceksin sen. O işi yok. Bak şurada tadımı bozma dedim bak.
아, 안 들어 죽는다.
Dondurma satıyorum, tadımı bozma. Parayı alır. Parayı alabilir miyim? O işi işte. Alayım abi. Nasıl vereyim? Evet, nereden getireyim? Beni ilgilendirmez. Alayım. Hop, yes please. No problem.
Ati amma ati. Come on. Which one you want?
아, 안 죽어.
Ati.
그만 먹어.
Getir bunu, getir getir.
그만 먹어라, 그만.
Which one? Yes sir, come on. Chocolate, papa, okay. Papa, please, please, one second. Mama, video, mama.
맘마, 맘마.
Mama, come, mama.
맘마 이제.
Thank you.
<laughs>
Just chocolate, kaymak. Only chocolate. Dolmadak. Fıstık.
자, 초콜릿 아이스크림.
Cacık.
에헤이.
Yes, please. How are you? Yes, my friend. Okay, here ice cream, sorry. Another one. Mama, little bit.
상태가 나네, 상태가 나. 이야. 안에는 지금 막 발 디딜 틈이 없네. 아유. <laughs> 이 사람들 영문도 모르고 지금. 지금 저 안에 지금 건물 안에 얼마나 있는지도 모르고 지금. 이야, 이거 아야소피아 줄 저 끝이 안 보여, 끝이. 어? 이건 지금 이 톱카프 가는 사람들인데 지금 공 밖에 이어. 어? 아야소피아 파는 데까지 나와 있네. 야. 아, 공원이야. 튤립 이제 끝물 있어. 끝이 살살살살 마르네. 어? 그런 게 아니고 한번 끝물이다만 다 말라가지고. 잘 꾸며놨네.
예레바탄 <laughs> 지하궁전 보려고 지금 입구가 여긴데, 저기서부터 지금 이거는 단체 관광객이고 개인 관광객 또 여기서부터 저 뒤로 그것도 한도 없이 서 있네. 이야, 이 25유로 하는 입장권을 못 사가지고 저 난리치게. 이야, 어? 아이고, 그래도 단체 관광객은 좀 밀려 들어가는데 개인 관광객 안 밀려 들어간다. 야, 아침에 고마, 어? 두 건 보는 것도 고마, 두 건 보는 것도, 아유, 더 길어졌네요. 더 길어져 버렸네. 끝이 어디로? <laughs> 야, 이거 영문도 모르고 서 있구만. 영문도 모르고 서 있어. 아이고, 끝이 안 보이네. 아이고, 저 끝에 저 노란 차인데 그거가 있네. 물 위에 내인데 위에 뭐라. 저게 메카 방향이다. 이게 뭐 <clears throat> 영문도 모르고 <laughs> 야, 지하 통로가 꽉 차네. 지하 통로가 꽉 차네. 아유, 가긴 가나?